안녕하세요. 여주 둥지공인중개사 규돌이 전규석입니다. 움켜쥐고 있는 행복은 씨앗이지만 나누는 행복은 향기로운 꽃이라고 합니다. 오늘도 고운 꽃향기로 체험되는 행복한 날 되시길 바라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여주시내 동지역에 땅 넓고 정원 예쁜 단층 전원주택 매매 소식입니다. 이곳에는 계획관리지역에 총 부지면적이 육백사십오 제곱미터로 백구십오 평인데요. 이 중에 알땅인 대지가 오백구십오 제곱미터로 백팔십 평이고 점용 허가를 받은 국유지 열다섯 평이 정원으로 편입되어 있는데요. 점용 사용료는 연간 약 이만 원 정도를 납부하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완전 평지에 지어진 주택은 백십육 점 공구 제곱미터로 삼십오 평의 단층 구조로서 어르신들이 많이들 선호하시는 주택이고, 또 별채로 있는 황토 찜질방은 약 여섯 평으로 예쁘게 건축되어져 있고요. 또 삼 킬로와트 태양광 시설까지 갖추고 있기 때문에 값비싼 에너지 비용을 걱정 없이 마음껏 사용하실 수 있는 장점이 많은 전원주택입니다. 입지 여건을 말씀드리면 주변이 야산으로 둘러싸여 있어 산속에서 불어오는 신선한 바람이 머리와 마음까지도 맑게 해주는 청정지역이고요. 주변에 비선호 시설이 전혀 없는 맑고 깨끗한 곳입니다. 차량으로 오 분 이내 거리에는 신륵사 관광지와 여성회관과 수영장과 도서관과 축협 하나로마트가 있고요. 여주시내와 여주이마트와 여주전철역은 차량으로 약 십 분 내지 십이 분 이내 거리에 있고, 또 강변 산책로도 인근에 있기 때문에 생활하시기 정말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주변에는 전원주택단지들이 서너 개 정도 조성되어 있어 외롭지 않은 곳인데요. 본 매물 같은 경우는 딱 네 세대만이 사이좋게 모여 사는 인심 좋고 살기 편한 곳입니다. 사 미터로 아스콘 포장이 된 도로를 따라서 물건지를 향해 가고 있는데요. 좌측으로는 야산이 포근하게 감싸주고 있고, 도로와 야산 아래쪽을 보시면 시냇물이 졸졸졸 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로 우측 부분이 본 물건지 담장인데요. 화이트 색상의 철제 펜스가 설치된 담장 안쪽을 보시면 정원수들이 빼곡하게 식재되어 있기 때문에 이 도로 쪽에서는 정원 안쪽이 보이지 않도록 했습니다. 대부분 소홀하게 여길 수 있는 담장 밖에도 행인들을 배려해서 이렇게 아름다운 야생화 화단을 만들어 놓았는데요. 주인분의 심성이 참으로 아름다운 분이시라는 걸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물건지 대문 앞까지 왔는데요. 화이트 색상의 철제로 제작된 대문은 양개형으로 상당히 넓게 설치를 해서 대형차까지도 진출입이 용이하도록 했고요. 주차장 입구 쪽에는 자갈을 깔아 놓았는데요. 승용차는 세 대 정도 충분히 주차할 수 있겠습니다. 대문 우측부터 보시면 화단이 예쁘게 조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차장과 정원 사이에는 강아지가 나오지 못하도록 펜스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 펜스를 지나면 예쁘게 조성된 싱그러운 잔디 정원이 멋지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영상 좌측부터 보시면 주택 본체가 보이고 있고요. 정원 우측으로는 넓은 텃밭과 황토길이 조성되어 있고 앞쪽에는 예쁜 정원이고요. 또 주택 우측 안쪽으로는 정자와 태양광과 황토 찜질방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정원 우측부터 보시면 빨간색 파라솔과 티탁자가 놓여져 있는데요. 숲속에서 내려오는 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차 한잔 들고 나와 사색에 잠겨볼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 또 화단에는 정원수와 화초들이 상당히 예쁘게 조성되었는데요. 수국이 탐스럽게 피어 있습니다. 정원과 텃밭 사이에는 맨발로 걸을 수 있도록 황토길이 이렇게 조성되어 있는데요. 주인분께서는 이곳에 나와서 매일같이 맨발로 걷기 운동을 하신다고 하는데요. 건강에 상당히 좋다고 합니다. 텃밭에는 하얀 펜스가 설치되어 있고요. 아주 넓은 텃밭에는 다양한 과채류들을 재배하고 계시는데요. 흙이 좀 보이는 두둑에도 아직 작아서 작물은 잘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만 현재 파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화단에는 작은 오솔길처럼 조성된 부분이 나오는데요. 이곳으로 가면 주인님이 자랑하고 싶은 소나무가 있다고 해서 와봤는데요. 애지중지 키우신 소나무답게 자태가 정말 멋진 모습입니다. 텃밭 뒤쪽 공간에서 보여지는 모습인데요. 앞쪽에서는 보이지 않았던 작물들이 상당히 많이 자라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황토길로 다시 나왔고요. 막힘없이 시원하게 트여있는 정원이 멋지게 펼쳐지고 있는데요. 고가의 소나무들과 정원수들로 해서 주인분의 사랑과 정성으로 아름답게 조성된 예쁜 정원입니다. 건강에 좋은 황토길은 이렇게 텃밭을 끼고 기역자 모양으로 조성되어 있고요. 옆집 지붕이 살짝 보이고 있는데요. 워낙 땅도 넓은 데다 울창한 정원수들 때문에 사생활 침해도 전혀 없으면서도 옆집과의 관계는 친자매처럼 서로 의지하고 도와주면서 사이좋게 지낸다고 합니다. 야외 수도시설이 보이고 있는데 광역 상수도가 들어와 있고요. 황토로 만든 화덕과 또 사이좋게 어깨동무를 하고 있는 장독대도 나란히 놓여져 있습니다.
장독대 옆으로도 화단이 예쁘게 조성되어 있고요. 태양광 정원 등이 곳곳에 설치되어 있어 어두운 저녁이면 야경도 일품이라고 하고요. 또 공작단풍도 넓은 날개를 펼치고 서 있는데요. 나무 밑에 살고 있는 화초들이 더위에 지칠세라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사랑이 흘러넘치는 아름다운 집입니다. 주택의 주 구조는 친환경 건축자재인 에이엘씨 블록 구조로서 내화와 단열과 방음, 항균, 탈취 효능이 우수한 집이고요. 난방은 엘피지가스 최적재이고 오폐수는 개별 정화조 시설입니다. 주택 우측 공간으로 왔는데요. 이곳에는 튼튼하고 웅장해 보이는 정자가 놓여져 있습니다. 상당히 굵은 통나무로 기둥을 세웠고요. 천장에도 굵은 석가래로 튼튼하게 시공되어 있는데요. 텃밭에서 수확한 마늘을 그물망에 담아 보관하고 있는데 참으로 정겨운 모습이죠. 바닥에도 튼튼한 원목으로 제작된 고가의 정자입니다. 입주 시기는 상호 협의하시면 되고요. 황토 찜질방 위쪽을 보시면 태양광 시설이 보이고 있는데요. 태양광은 삼 킬로와트로 설치되어 있어 에너지 비용을 많이 절감할 수 있고요. 매매가는 사억 육천만 원입니다. 정자와 찜질방 사이에 있는 여유 공간에는 화분에 심은 블루베리가 잘 자라고 있고요. 사용 승인은 이천십칠 년 유월 이십팔일로 현재 육 년 경과된 주택으로서 그동안 필요한 공간들을 모두 실용성 있게 잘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추가로 손볼 것 없는 전원주택입니다. 정자 옆에 있는 황토 찜질방으로 왔는데요. 찜질방 포치 공간을 보시면 전체 편백나무로 시공되어 있고 또 좌측으로는 전기 단자함과 찜질방 온수팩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바닥 난방은 전기로 온수팩을 작동하는 시스템으로 시공되었습니다. 외부에도 편백나무로 이렇게 시공되어 있고요. 문짝을 보시면 원목으로 고급스럽게 시공되었는데요. 문을 열고 들어가 보면 현재 외부에는 찜통더위인데도 불구하고 찜질방 안에는 시원한 느낌이 듭니다. 내부는 모두 친환경 소재로서 황토와 편백만을 이용해서 시공되었기 때문에 찜질방의 좋은 효능들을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이곳에는 벽걸이 에어컨도 있고요. 통신선이 들어와 있어 인터넷도 가능하고 창문은 한지창호와 유리창호로 해서 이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단열도 좋고요. 창문을 열면 정자와 숲이 어우러져 있어 더욱더 자연 친화적인 분위기를 누리실 수 있겠습니다.
따뜻한 찜질방에서 자고 일어나면 우리 몸의 체온이 올라가게 되는데요. 체온이 떨어지면 암에 노출될 수가 있기 때문에 항암 효과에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몸도 가뿐해지고요. 심신에 쌓였던 피로가 싹 풀어질 뿐만 아니라 체내에 쌓인 독소나 노폐물 배출도 잘 되기 때문에 우리 몸에 상당히 유익한 찜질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창문이 양쪽으로 나져 있어 찜질을 안 할 때는 시원한 방으로 쓸 수 있도록 제대로 잘 만들어진 황토 찜질방입니다. 이 찜질방에서 나가 우측으로 돌아서면 렉산으로 비가림 시설을 해 놓았고요. 이곳 기둥에는 주황색상의 태양광 인버터 시설이 부착되어 있고 또 펜스 안쪽으로도 정원수와 과실수들이 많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주택 뒤쪽으로 나갈 수 있도록 화이트 색상의 철제로 만든 쪽문이 설치되었는데요. 이곳에는 자연석으로 경계 표시가 잘 되어 있고요. 또 자연석 안쪽에 있는 처마 밑을 활용해서 텃밭이 길게 조성되어 있는데요. 이 텃밭에는 방풍나물과 취나물들이 많이 심겨져 있습니다. 조금 더 가보면 엘피지 가스통과 게이지 시설이 보이고 있는데요. 이곳에는 업체에서 관리해주는 최적제를 이용하시기 때문에 도시가스처럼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주택 옆쪽에 있는 창고도 보이고 있습니다. 정원에서 바라본 주택 모습인데요. 싱그러운 녹색 정원과 우드톤의 주택이 자연 친화적으로 잘 어우러진 모습인데요. 대형 창고와 예쁜 썬룸과 정자와 태양광과 또 황토찜질방과 황토길과 넓은 텃밭까지 모든 것을 갖추고 있는 건강한 쉼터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넓은 데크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그늘이 있는 데크에는 시원한 그네가 놓여져 있고요. 포지 공간 우측으로는 예쁜 썬룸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데크 바닥을 보시면 그동안 관리가 잘 되어 있어 상태가 아주 양호한 모습이고요. 데크에는 예쁜 화분들과 A자형 테이블이 놓여져 있고 위쪽에는 초록색의 어닝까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관문이 있는 포치 공간을 보시면 외벽에는 예쁜 벽돌로 마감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고급스럽게 시공된 현관문을 열어보면 방범 기능이 들어간 방충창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넓게 시공된 전실 공간 바닥에는 포세린 타일로 시공되었고요. 또 우측으로는 화이트 색상의 신발장이 네 칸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예쁜 문양이 들어간 슬라이딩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우측으로는 안방과 욕실 두 개와 다용도실이 배치되었고, 좌측으로는 거실과 주방과 다용도실과 창고와 방 두 개가 배치되어 있는 단층 구조인데요. 먼저 거실을 보시겠습니다. 거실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었고요. 또 거실 우측으로는 소파와 안마의자와 실내 자전거와 스탠드 에어컨을 놓을 정도로 아주 넓고요. 또 편백나무로 시공된 천장을 보시면 독특한 모양으로 시공되었는데요. 사각형의 돔 형식으로 해서 높게 설치되어 있어 거실이 상당히 시원스럽습니다. 그리고 거실 좌측을 보시면 대형 텔레비전과 장식장이 놓여져 있고요. 벽에는 터치형 월패드와 보일러 조절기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 보일러 조절기에는 바닥의 온돌만 따뜻하게 할 수 있는 기능도 탑재되어 있다고 합니다. 방향은 거실창 기준 남서향이고요. 창호는 엘지지인 복층 로이유리 이중창으로서 특수유리로 시공되었다고 하는데요. 단열과 방음과 썬팅 효과까지 아주 뛰어나다고 합니다. 거실 창문을 열고 나가면 내 집 정원과 함께 싱그러운 숲으로 이어져 있는데요. 여주시 청송동의 시내권이면서도 이렇게 숲세권 뷰를 누리며 건강하게 살 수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거실에서 마주 보이는 곳에는 좌측에는 주방이 있고요. 우측에는 방이 하나 있는데요. 먼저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주방 입구에는 예쁜 전등 아래 육 인용 식탁이 놓여져 있고요. 좌측으로는 대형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놓을 자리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기역자형의 동선으로 해서 싱크대가 화이트 색상의 상부장과 연한 그레이텐의 하부장이 투톤으로 시공되었는데요. 주방에도 수납 공간이 이렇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잠시 후에 보실 다용도실이 두 개나 배치된 실속 있는 매물입니다. 냉장고 옆으로는 키 큰 장이 있어 전기밥솥과 전자레인지 사용하시기에도 용이하겠습니다. 싱크대가 널찍하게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주방일 하시기가 편리하겠고요. 가운데 부분에는 와이드 개수대와 채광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어 음식 냄새 배출도 잘 될 것 같습니다. 싱크대는 한샘 제품으로 고급스럽게 시공되어 있고요. 또 맨 우측으로 설치된 삼 구 하이라이트와 후드는 독일제 지멜 제품으로 시공되었습니다. 그리고 하이라이트 뒤쪽과 우측 벽에는 자석 기능이 들어간 자재로 시공되어 있어 메모지라든지 자석물질이 있는 소품들을 보관하시기 편리하도록 했습니다.
이어서 보실 곳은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은 두 개가 있는데요. 먼저 주방 냉장고 뒤쪽으로 배치된 첫 번째 다용도실로 가보겠습니다. 여닫이 문을 열고 나가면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다용도실이 이렇게 나옵니다. 앵글로 선반을 길게 설치를 해서 많은 양의 가재도구들을 수납하기 용이하도록 시공되었는데요. 안쪽으로 끝까지 들어가면 이곳에는 경동 나비엔 condensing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다용도실에서 우측으로 버너키 도어락이 있는 철문을 열면 창고가 이렇게 나옵니다. 가지런하게 걸려있는 농기구도 보이고 있고요. 또 텃밭에서 수확한 농산물도 이곳에 보관이 잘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많은 양의 짐들이 정리가 잘 되어 있는 상당히 넓은 창고입니다. 입구 쪽에는 대형 냉장고도 하나 설치되어 있고요. 또 안쪽으로도 앵글로 선반을 설치해서 다양한 가재도구들을 깔끔하게 정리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이 창고에는 외부로 나갈 수 있는 진출입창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주차장과 대문 쪽을 편리하게 이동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다용도실에서 다시 실내로 들어오면 바로 우측으로 방이 하나 있는데요. 방은 총 세 개가 있습니다. 세련되게 멋스러운 여닫이 문을 열면 서재로 쓰고 있는 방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 방에는 책걸상 세트와 책장이 놓여져 있고요. 그리고 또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 에어컨 같은 경우는 거실에 있는 스탠드 에어컨과 잠시 후에 보실 방에 있는 창문형 에어컨과 함께 세 개가 일체형으로 시공되었다고 합니다. 이 방에는 화이트톤의 붙박이장이 여섯 칸짜리로 시공되었고요. 엘이디 등과 화재 탐지기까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블라인드가 설치된 창문은 대문과 산이 보이는 쪽으로 시공되었는데요. 숲세권 view를 날마다 느끼실 수 있는 방입니다. 이어서 보실 곳은 중문 우측 공간인데요. 대형 거울과 아름답게 꾸며진 출입문 두 개가 보이고 있는데요. 먼저 우측으로 시공된 문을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곳은 안방으로 쓰고 있는 두 번째 침실인데요. 이 방 같은 경우는 전용 욕실과 썬룸으로 연결되는 방입니다. 이 방에는 킹사이즈 침대와 협탁을 놓을 정도로 상당히 큰 방이고요. 홈 사우나처럼 쓸 수 있는 건식 반신 욕조가 놓여져 있는데요. 이처럼 이 방에는 건강을 위해서 냉기가 없도록 에어컨도 설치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방에는 전용 욕실로 들어가기 전에 좌측으로 두 칸짜리 작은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용 욕실로 들어가는 문도 여닫이로 되어 있는데요. 이 문을 열면 전용 욕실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 욕실 같은 경우는 부부 전용 욕실로서 그리 크지는 않지만 알차게 갖춰진 욕실인데요. 고급 타일로 시공된 바닥에는 줄눈이 시공되어 있고요. 천장에는 환풍구가 있어 환기도 잘 되도록 했고, 또 비데가 달린 좌변기와 레인 샤워기가 부착된 세면대와 거울과 수건장이 잘 세팅되어 있는 깔끔한 욕실입니다. 이어서 보실 곳은 sunroom 공간인데요. 이 sunroom 공간은 출입문이 세 개가 나져 있는데요. 안방에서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고요. 또 외부 데크 양쪽에서도 편리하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 sunroom에는 창문이 모두 복층유리 이중창으로 되어 있고요. 바닥에도 태양광으로 작동되는 전기 판넬이 깔아져 있고 또 화목난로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추운 겨울에도 연료비 걱정 없이 따뜻하게 애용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천장에도 튼튼하게 이중으로 시공되어 있어서 무더운 여름에도 양쪽으로 창문을 열어 놓으면 시원하게 통풍이 잘 되기 때문에 그리 덥지 않게 지낼 수 있다고 합니다. 벽 쪽을 보시면 전기 판넬 온도 조절기가 부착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두꺼운 원목으로 만든 티탁자 세트도 놓여져 있고요. 화목난로가 설치된 모습도 보이고 있는데요. 이 화목난로에다 고구마도 구워 먹을 수 있고 또 티탁자에 둘러앉아 차도 마시고 독서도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사계절 내내 쾌적하게 사용이 가능한 썬룸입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 때나 가족 행사 시에는 이곳을 예쁘게 꾸며가지고 이벤트 행사도 종종 하신다고 하는데요. 화목난로에 난로를 이렇게 펼쳐 놓으면 상으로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겨울에 이곳에 둘러앉아서 이벤트 행사를 할 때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이어서 보실 곳은 공용욕실인데요. 이 안방에서 우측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예쁘게 장식을 해놓은 문을 열고 들어가면 곰팡이 흔적이 전혀 없는 깔끔한 욕실이 이렇게 나옵니다. 안쪽부터 보시면 샤워기 세트와 코너 선반이 잘 설치되어 있고요. 또 천장에는 환풍구도 잘 시공되어 있고 바로 마주한 벽 쪽에는 벽걸이 난방기가 설치되어 있어 춥지 않게 샤워를 즐기실 수 있겠습니다. 입구 쪽으로는 세면대와 좌변기와 거울과 수건장까지 짜임새 있게 시공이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욕실에서 우측으로는 두 번째 다용도실이 나오는데요. 들어가는 통로에는 우측으로 대형 거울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다용도실 문을 열어보면 드럼 세탁기와 건조기와 커다란 항아리가 나란히 놓여져 있는 세탁실 겸 다용도실이 이렇게 나옵니다. 바닥이 좀 더 높은 쪽에는 화이트 색상의 붙박이장을 네 칸으로 설치해서 수납 공간을 넉넉하게 확보했고요. 이곳에 설치된 창문을 열어보면 맑고 깨끗한 풍경이 시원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확인하실 곳은 세 번째 방입니다. 출입문은 보시는 것처럼 모두 세련되고 깔끔한 문으로 동일하게 시공되었는데요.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방 같은 경우는 방 세 개 중에 중간 정도 크기의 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방에도 커다란 책장과 책걸상이 놓여져 있습니다. 이 방에는 실내용 운동기구도 보이고 있는데요. 공부하면서 짬짬이 운동도 해가며 체력 보강도 할 수 있겠습니다. 블라인드가 설치된 창문에는 에어컨 세 개가 세트로 되어 있는 창문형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또 이 방에는 화이트 색상의 여섯 칸짜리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택 내외부를 모두 확인하셨는데요. 지금까지 보셨던 것처럼 어느 곳 하나 따로 손볼 것 없이 완벽하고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본 매물은 여주시 천송동에 위치하고 있어 접근성도 아주 좋은 곳이고요. 또 부지면적 백구십오 평에다 정원도 예쁘게 가꾸어져 있고요. 특히 썬룸과 텃밭과 정자와 태양광과 황토흙길과 황토 찜질방까지 전원생활에서 필요한 모든 것들이 완벽하게 갖추어져 있는 건강한 쉼터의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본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은 여주 둥지공인중개사 규돌이를 찾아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시원하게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인데요. 오늘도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한 날 되시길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